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 1번지입니다. 최근 경북 포항 지진 등으로 인해 전국이 지진에 노출돼 있는데요. 전라북도도 마찬가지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지진 환경 분석 결과에 따르면 진도 7 이상의 강진이 수백 년 주기로 발생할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김경모 기자입니다.
전라북도가 지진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연구 결과가 나와 대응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전북도는 26일 전라북도 지진 환경 분석 및 대응 방안 연구 용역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지진 환경조사에 따르면 전북 지역은 상대적으로 지진 발생 빈도가 높지 않으나 역사 기록과 문헌 조사 등을 분석한 결과 진도 7 이상의 강진이 수백 년 주기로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상도에 비하면 전라도가 안전하긴 하지만 그래도 수백 년 주기로 그런 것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런 상대적인 안정도를 볼 적에는 서해안권에 우선적으로 좀 더 이런 지진 재해 시설이라든지 어떤 대책을 먼저 강구해야 된다.
또한 전북 서부권의 지반 지지력이 동부권보다 작으며 약 15m 이상의 깊은 연약층으로 확인됐습니다. 서부권이 동부권보다 상대적으로 지진에 취약하다는 뜻입니다. 전북도는 이번 지진 연구 결과를 토대로 향후 추가 정밀 조사를 비롯해 지진 대응 마련에 나설 방침입니다. K-LAN 김경모입니다.
경상남도가 지난 26일 2018년도 문화예술지원 사업에 대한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경남도는 이날 설명회에서 문화예술 기반시설 확충과 문화예술단체 지원 사업, 내년도 신규 시책 등을 소개했습니다. 이어 내년에 추진하는 문화우물사업 등 문화정책 분야 사업과 콘텐츠, 영상 분야 사업 등 총 38개 문화예술 지원 사업에 대해 설명하고 질의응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바른정당과의 통합 추진을 위한 전당원 투표와 관련해 국민의당 내홍이 깊은데요. 국민의당 전북지역 의원들은 지난 26일 기자회견을 열고 전당원 투표 전면 거부를 선언했습니다. 전예은 기자입니다.
전라북도 내 국민의당 소속 지방의원들이 전당원 투표 거부 입장과 강행될 경우 탈당도 불사하겠다는 의지를 보이면서 당내 갈등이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김중철 전북도의원을 비롯한 국민의당 전북지역 도시 군의원 27명은 26일 전북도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전당원 투표 전면 거부를 선언했습니다.
의원들은 기자회견에서 전당원 투표가 당헌 당규를 위배하고 일방적인 비공개 당무위원회에서 강행 처리해 정당성이 확립되지 않은 나쁜 투표라고 규정했습니다. 또한 비공개 당무위를 강행한 것은 안철수 대표 측근들이 장악한 패권이 작용한 것이며 당무회의를 공개하지 않은 것은 당원의 권리를 심각하게 훼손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국민의당의 노선과 정면 반대하기 때문에 야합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 장학수 전북도 의원도 우리의 정치 목적이 아닌 표를 쫓는 행위를 보이기 때문에 호남 민심이 떠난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런 새정치의 어떤 그 갈팡질팡하는 그런 안철수의 모습에 우리 그 국민의당 지지도가 바닥에 떨어져 있고.
이날 의원들은 투표 거부 입장을 분명히 하고 합당 시 합당에 반대하는 국회의원들과 행동을 같이 하겠으며 탈당 등 중대한 결심을 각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K-LAN 전예은입니다.
강원도가 지역인재 양성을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 지난 26일 도청에서 도내 18개 대학교 총장이 참석한 가운데 강원도대학과 지역균형인재 육성지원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협의회에서는 2018년 강원도대학 및 지역균형인재 육성지원 시행계획을 포함하여 총 10건의 안건에 대해 협의했습니다. 내년 강원도대학 및 지역균형인재 육성지원 시행계획은 지역대학의 특성화를 위한 4개 사업과 지역인재 분야 9개 사업 등 총 80억 원의 사업비를 투자할 계획입니다. 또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 연계, 지자체, 대학 클러스터 육성 사업은 자치단체와 대학의 협업체계를 구축을 위해 처음으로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이에 원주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에 지역인재 채용을 확대하기 위해 대학 간 연계 가능한 사업에 대해 협의했습니다. 전북 순창군이 사업비 73억 원을 들여 섬진강 장군목 생태관광지 조성 사업을 추진합니다. 대규모 생태관광지로 조성해 관광객 유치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홍재희 기자입니다.
전북 순창군은 수려한 자연경관이 잘 보존된 섬진강 상류지역 장군목 일대를 대규모 생태관광지로 조성해 탐방객 유치에 나섭니다. 순창군은 총 사업비 73억 원을 들여 오는 2024년까지 동계면 어치리 814번지 일원에 섬진강 장군목 생태관광지 조성 사업을 추진합니다. 생태관광지 조성 사업은 장장 10년 동안 이루어지는 사업으로 신비한 요강바위 탐방길, 섬진강 습지 복원 및 에코로드, 장군목 어류 생태관 등을 건립할 계획입니다.
장군목 생태 관광사업은 천혜의 자연 경관을 이용하여 야생화 단지라든지 생태 로드 그런 사업들을 추진해서 관광객들이 안전하게 즐기고 볼 수 있는 그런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순창군은 올해 총 사업비 9억 5천만 원을 투입해 동계면 어치리 814번지 요강바위 주변을 정비하는 탐방길 조성, 안내 표지판 정비, 포토월과 연계한 생태관찰로 정비 등 신비한 요강바위 탐방길 조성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또 구암정 주변 생태자원 관찰로 정비 사업은 사업비 8억 원을 들여 내년 3월부터 2019년까지 추진되는 사업으로 장군목길 262-55번지에 친환경 돌계단, 징검다리, 생태자원 관찰로, 포토존, 나룻배 체험시설 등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장군목 생태쉼터 조성도 6억 원을 들여 적성면 석산리 93번지에 섬진강을 관찰할 수 있는 생태 오두막 쉼터 10개소를 조성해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 밖에 창포 및 수선화 등 수질정화 식물을 식재한 섬진강 생태로드, 섬진강 상류 어족자원을 관찰할 수 있는 장군목 어류 생태관, 장군목 기암괴석의 지질학적 가치를 부각시켜줄 수석생태관, 생태습지 복원, 환경정비 등을 순차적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K-LAN 홍재희입니다.
경기도 내 최초의 여성 특화 벤처 창업지원센터가 의왕시에 문을 열었는데요. 경기도와 경기도경제과학진흥원은 최근 경기벤처창업지원센터 개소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번에 개소한 센터는 여성 예비 창업자 및 초기 창업자를 대상으로 비즈니스 공간은 물론 아이디어 발굴부터 시장 개척까지 지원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의왕 벤처센터는 1인, 4인 및 개방형 창업 공간과 협업 공간 등의 인프라를 구축했습니다. 이곳에서는 입주 기업들을 대상으로 비즈니스 모델 수립부터 비즈니스 accelerating 투자, 글로벌 진출까지 성장 단계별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입주 대상은 예비 창업자 및 창업 3년 이내 여성 중소 벤처기업으로 최대 2년까지 입주 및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전주시의 노인 인구가 점점 증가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현재 노인회관은 취업지원센터의 건물 일부를 쓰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공간 확충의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김경모 기자입니다.
전북 전주시 인구 중 65세 이상 노인의 수가 8만 명을 상회하며 다양한 복지 정책이 요구되는 가운데 현재의 협소한 노인회관을 확대 이전하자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김순정 시의원은 제346회 정례회 본회의 5분 발언을 통해 현재 노인회관은 취업지원센터 건물의 일부를 쓰고 있어 공간 활용도가 떨어질 뿐만 아니라 주차 공간이 협소하고 인근에 버스 정류장도 없어 접근성이 떨어진다고 지적하며 노인 지원 사업의 허브 역할에 맞도록 공간을 확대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같은 주장에 대해 시 관계자는 현재로서는 이전이나 신축에 대해 계획을 언급할 단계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예산도 있어야 되고 조금 시기상조인 것 같아요. 말씀드리기가. 저희가 여러 가지 다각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있어요.
K-LAN 김경모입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서울시가 약 2년에 걸쳐 조성한 이촌권역 자연성 회복 사업을 완료해 시민들에게 개방합니다. 이번 사업은 생태적 잠재력이 높은 지역을 중심으로 자연형 호안 및 소생물 서식지를 복원하여 한강의 자연하천 기능을 회복하는 것이 목적인데요. 전체 공사 구간은 한강대교에서 원효대교 북단까지 수변데크 등을 조성하고 자전거 도로 및 산책로 등의 다양한 시설을 설치했습니다. 한편 자연형 호안 복원 사업이 완료된 하천변 횟대는 다양한 식생이 공존하는 새로운 한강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안양시 청소년 육성재단은 최근 청소년 수련관에서 안양시 청소년 통합 포털 플랫폼 구축을 새로운 비전으로 선포했습니다. 청소년 육성재단은 성장, 참여, 자립을 바탕으로 상담, 복지 지원 강화 등 3대 정책 목표를 제시하고 10개의 중점 과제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비전 선포식 후 경기대학교 청소년학과 이광호 교수가 강연을 펼쳤습니다. 전남 지역 산업, 농공단지 내 여성 전용 공간이 부족하고 대중교통 이용이 불편한 것으로 나타나 여성 근로자들의 복지를 위해서 개선이 시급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남 여성플라자는 여성 근로자 근로환경 조사 및 지원 방안 연구 보고서를 발표했는데요. 결과에 따르면 여성 근로자는 유해물질, 소음, 환기 등 작업환경 만족도가 낮고 작업장 내 시설 개선 요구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일과 가정 양립을 위한 육아시설이 미비하고요. 보건시설 부재로 불편함을 겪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의 단신 뉴스입니다. 내년부터 모든 자치단체가 여건에 따라 자율적으로 정원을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다만 보통교부세 기준재정 수요 산정 때 초과 인력을 반영하지 않을 계획인데요. 또 10만 미만의 시군에서도 국단위 기구 설치가 가능해집니다. 행정안전부는 이런 내용이 담긴 지방자치단체의 행정기구와 정원 기준 등에 관한 규정 개정령안을 오늘 입법 예고했습니다. 또 지역별 특수성을 반영해 직급 기준을 맞춤형으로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내년 1월부터 10인 미만 사업장의 저임금 근로자와 사업주는 국민연금 보험료를 정부로부터 최대 90% 지원받게 됩니다. 보건복지부는 소규모 사업장 저소득 근로자에 대한 연금보험료 지원 등에 관한 고시를 개정해 내년 1월부터 시행하는데요. 이에 따르면 이른바 두루누리 연금보험료 지원 사업의 소득 기준을 현행 월 140만 원 미만에서 월 190만 원 미만으로 올려 지원 대상자를 확대합니다.
이상으로 지방자치 1번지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